제가 어, 치열 교정으로 시작한 치과 의사인데 요즘은 얼굴 디자이너, 페이스 디자이너라고 직업을 확장해서 어, 조심스럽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어, 치열과 뼈와 관절과 교합과 호흡과 마지막이 이들을 덮고 있는 이 얼굴, 피부 하방에 있는 이 신경이 박혀 있는 근육이 덮여 있는 이걸 얼굴의 연조직이라고 합니다. 이 얼굴 연조직은 사실은 예, 미적인 기준이 되고, 예, 얼굴은 내 것이 아니다. 남의 쳐다보는 남의 것이다. 얼굴이 무슨 뜻인지 아십니까? 얼은 조상의 얼, 얼차려처럼 정신이라는 뜻이고요. 굴은 동굴, 통로 또는 골 형태, 그래서 통로를 말하는 겁니다. 정신의 통로가 바로 이 얼굴인데요. 이 얼굴에는 이 뼈 밖에 여러 근육들이 붙어 있습니다. 이 근육에는 이 대뇌 중추신경에서 내려온 말초신경들이 전부 박혀서 감각, 운동신경으로 생명현상을 발휘하고 있기 때문에 정신의 표현 상태가 표정에 나타나기 때문에 곧 정신이란 말은 맞는 말입니다. 이 정신의 통로뿐만 아니라 얼굴에는 이제 눈, 코, 이목구비의 생명현상을 유지하는 기능 구조들이 많이 박혀 있는데요. 이 얼굴은 건강해야 되고 역시 기능이 좋아야 되고 또 예뻐야 됩니다. 가능하면 젊은 날의 얼굴이 오랫동안 유지돼야 됩니다. 이 네 가지의 좋은 얼굴을 만들기 위해서는 첫 번째, 이 안쪽에 있는 다섯 가지의 구조들이 전부 좋아야 됩니다. 얼굴에서 봤을 때 큰 문제는 짝눈, 눈이 한쪽이 크고 작은 비대칭은 그 안에 뼈에 문제가 있다라는 뜻이고, 코뼈가 크고 작다라는 말은 비중격이 휘어 있는 사람들의 얼굴을 말하는 겁니다. 비중격이 휘어 있을 때는 호흡 문제, 턱뼈 문제, 충치 문제로 확장되는데요. 예, 여러분들 또는 주변들의 사람들 코뼈가 휘어 있는지, 이쪽이 휘인 사람들은 콧구멍이 좁습니다. 한쪽이 좁거나 한쪽이 올라가거나 하는 비대칭. 이쪽 뼈가 작은 사람들은 입꼬리 역시 한쪽으로 이렇게 올라가서 짧은 얼굴 연조직 길이를 가만히 있을 때, 특히 웃을 때 입꼬리가 한쪽으로 올라가는 비대칭 얼굴에서 나타납니다.
턱각과 턱끝은 양쪽이 대칭으로 얼굴 중심에 있으면 좋은데요. 여기에 비대칭이 자주 나타납니다. 뼈가 크고 작으면 턱끝이 이렇게 비대칭이 되지만 턱 관절, 관절이 이탈될 때 씹는 근육이 늘어나면 턱이 많이 빠진 쪽에 턱각 근육이 커집니다. 즉, 턱 관절이 많이 빠져 있는 쪽에 턱각이 커지는 반대 현상도 나타납니다. 자, 턱각, 턱끝. 다음 이 입술은요. 입술은 앞에서 보면 입꼬리에 살짝 터치돼야 됩니다. 이렇게요. 그리고 이 입의 넓이는 코보다 약 일 점 오 배 약간 넓은 입이 예쁘고 기능 건강이 좋은 사람들의 입입니다. 입으로 숨쉬는 사람은 입술이 올라갑니다. 음, 다물지 못하면 삼키지 못합니다. 다물 때 긴장하면 좁아집니다. 좁은 입, 코 넓이로 좁은 입은 입이 벌어지고 입술의 기능을 하지 못해서 긴장된 모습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미국 배우들, 유명한 영화 배우들, 표정 연기 잘하는 배우들은 입이 다 넓습니다. 긴장이 풀려서 표정 연기 잘하는 겁니다. 예, 입술 주변에 미소, 밝은 미소, 어, 말, 표정을 잘 알 수 있는 부분들이 긴장 풀린 얼굴입니다. 긴장이 풀린 입은 이런 정도고요. 코는 정상적으로 예, 눈, 눈 사이 미간 넓이 정도쯤. 코는 앞에서 볼 때 양쪽으로 약간 퍼진 모습, 옆에서 보면 일자로 잘 발달된 모습. 코로 숨 못 쉬는 분들은 코끝이 휘거나 옆에서 볼 때 납작해지는 굴곡이 보입니다. 이제 얼굴의 형태를 얼굴 형태로부터 시작하지 않고 기능으로부터 따져야 되는데요. 분명히 코보다 입은 일 점 오 배가 이렇게 넓었을 때 좋은 앞모습이고, 옆에서 볼 때는 여러분도 많이 아시지만 이런 선을 갖고 윗입술, 아랫입술, 턱이 일직선상에 나란히 있으면 조화롭다고 합니다. 단 이때 턱 끝에 곡선이 있어야 됩니다. 입이 잘 다물리면 긴장이 되지 않는 사람들은 턱 끝이 곡선을 갖게 되는데요. 입의 긴장, 즉 앞에서 볼 때 입이 좁아지는 사람은 옆에서 볼 때 호두과자처럼 주름진 각을 갖고 있는 것은 형태 기능의 문제가 있으므로 그런 기능이 없는 건강한 곡선미를 갖고 있을 때 위아래 입술 턱이 나란히 있습니다. 이때 코가 낮은 동양인들은 이 세 지점선과 일직선을 이루면 코 아래의 하관이 조화가 좋은 사람이고, 코가 큰 사람은 코가 약간 크게 되므로 코 높이의 삼분의 이 지점에 위아래 입술 턱이 나란히 있으면 됩니다. 서양 사람처럼 코가 아주 큰 사람은 코 전체 높이의 중간 높이의 위아래 입술 턱, 얼굴의 심미선이라고 제가 기준으로 잡고 있는 건데요. 옆모습과 앞모습의 적절한 얼굴 미 기능을 가늠하면 화장할 때 또는 혹시 교정치료나 어, 턱 교정 수술할 때 어, 중요한 치료 결과를 예측할 수 있는데요. 턱이, 턱끝이 좀 크다, 입이 좀 나왔다, 턱이 약간 삐뚤었다를 수술하면서 고생을 하는 분들도 많습니다. 코가 낮으면 코를 높이는 거에 관심을 두지 마시고 코로 숨 쉬는 데 관심을 두시라 했듯이 턱끝이 이렇게 삐뚤어졌다, 관절이 빠졌다, 관절 맞추면 관절도 건강하고 턱도 바르게 됩니다. 관절이 빠지지 않았다. 턱은 약 일 점 오 밀리미터는 빠져도 잘 견딥니다. 일 점 오 밀리미터를 이쪽으로 움직이면 턱끝은 삼 밀리미터를 바꿀 수 있습니다. 문제를 섬세하게 알면 건강을 해치지 않는 면에서 좋은 치료 계획을 세움으로써 이제 어려운 수술을 피하는 방법도 많이 있습니다. 입이 나왔다. 양악수술 하지 마십시오. 입이 나오면 치아 머리와 뿌리가 바로 이 입술을 지배하는 구조 부위입니다. 치아 머리 뿌리를 뒤로 밀면 입술, 위아래 입술 여기까지가 돌출입이 해결됩니다. 아주 심한 사람들은 가장 정밀한 치료 계획으로 수술할 때도 있겠지만 요즘 너무 수술이나 외적인 방법으로 사람 내면을 바꾸려는 이 세태는 걱정거리입니다. 교정하고자 하는 사람이 접니다. 앞으로 자주 뵙겠습니다.